아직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일하자. 일이죠.
아직 뭐가 답인지 모르겠어요.
기꺼이 합조. 도움이 필요한가요? 좋아요, 좋아.
금이 더 필요합니다.
할 수 있고 말고요. 네. 기꺼이 합조.
금이 더 필요합니다.
무슨 일이죠?
Yes라고 한 건 맞지 않는 표현인가?
준비 완료.
맞아? <laughs> 약간 이런 뜻인 것 같은데.
무슨 일이죠? 좋아요, 좋아. 네. 준비 완료. 일하자, 일. 도움이 필요한가요? 작업, 작업 완료. 완료. 네. 네. 무슨 일이죠? 준비 완료. 필요한가요? 일하자, 일. 네. 네. 좋아요, 좋아. 무슨 일이죠? 기꺼이 합조. 도움이 필요한가요? 할 수 있고 말고요. 작업 완료.
금이 더 필요합니다.
기꺼이 도움이 필요한가요?
금이 더 필요합니다.
네.
금이 더 필요합니다.
일하자, 일. 무슨 일이죠? 네. 네.
상대가 아까 내가 했던 것처럼 좀 그 압박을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준비 완료. 일이죠? 좋아요, 좋아.
내 검이 복수를 원한다. 훌륭한 선택이야. 내 목숨을 모두에. 뭘 원하십니까?
그 생각보다 견제가 잘 안 돼요.
더 필요합니다.
생각보다 잘 안 돼요.
필요합니다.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도움이 필요한가요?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아, 다 잡았어야 했는데. 아이, 실수했다.
작업 완료.
아, 전략 꼬였다. 다 잡으려고 했었는데.
뭘 원하십니까?
어? 잘 됐네요? <laughs> 꼬였는데 잘 됐다.
뭘 원하십니까?
무슨 일이죠? 할 수 있고 말고요. 네.
어?
일하자, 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아요, 좋아. 도움이 필요한가요?
뭐한데?
할 수 있고 말고요. 거기에 못 지겠는데요.
대장님, 대장님, 어? 뭘 원하십니까?
네. 무슨 일이죠?
대장님, 네? 어떤 임무지? 뭘 원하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명을 따르겠다. 뭘 원하십니까? 무슨 일이? 대장님,
아, 아파요.
네.
트로님 아픕니다.
이제 죽어라. 그래.
대장님, 뭘 원하십니까? 병을 기다리겠다. 뭘 원하십니까? 어떤 임무지?
도움이 필요한가요?
아, 꿀시도 되겠네.
기꺼이 합조.
병을 기다리겠다. 뭘 원하십니까?
작업 완료. 필요한가요? 기꺼이 합조.
오, 로브 어떤 임무지? 대장님, 로파.
네.
에이, 안 죽네요.
뭘 원하십니까?
아쉽다. 경험치 먹고 싶었는데.
어떤 임무지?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할 수 있고 말고요.
오, 훌륭한 선택이다. 대장님, 내 검을 받아라. 네, 병을 기다리겠다. 뭘 원하십니까? 알겠다. 대장님,
작업 완료. 도움이 필요한가요? 좋아. 일하자 일.
뭘 원하십니까? 오전이다. 오,
무슨 일이죠?
어떤 임무지? 뭘 원하십니까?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어, 벌써 왔어?
할 수 있고 말고요.
어, 야, 잠깐.
일하자 일.
야, 씨, 이걸 망하는데 이러면?
병을 기다리겠다.
아, 망했다. 피 한 마리 죽여야겠다, 이거.
완료.
아, 그래도 그나마 다행이다.
뭘 원하십니까?
날 거슬리게 하지 마라.
병을 기다리겠다.
우리의 의지는 이루어지리라.
어떤 임무지?
네. 거기에 할 수 있고 말고요.
어서 행동으로 옮겨야 한다.
병을 기다리겠다. 뭘 원하십니까? 병을 기다리겠다.
무슨 일이죠?
어떤 임무지?
필멸자여.
네.
다행. 그나마 다행.
필요한가요?
병을 기다리겠다.
도움이
아, 보로 깨진 거 너무 큰데?
날 거슬리게 하지 마라.
더 필요합니다. 어떤 임무지?
어서 행동으로 옮겨야 한다.
오, 병을 따르겠다.
시간이 없다. 필멸자여.
어떤 임무지? 뭘 원하십니까?
날 거슬리게 하지 마라. 알겠다.
에이, 아, 참.
어떤 임무지?
작작해라, 이씨.
병을 기다리겠다.
아, 잠깐, 얘 그거 할 것 같은데? 와이번 할 것 같은데?
행동으로 옮겨야 한다.
우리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필멸자여. 어서 행동으로 옮겨야 한다.
어떤 임무지?
아, 이거 와이번 아니야?
시간이 없다. 필멸자여. 날 거슬리게 하지 마라.
병을 기다리겠다.
여제님을
뭘 원하십니까?
무슨 일이죠?
우리의 의지는 이루어지리라.
무슨 일이죠?
때가 되었나.
작업 완료.
시간이 없다. 필멸자여.
무슨 일인가?
우리의 의지는 이루어지리라.
오,
날 거슬리게 하지 마라. 어서 행동으로 옮겨야 한다.
병을 기다리겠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투비스는 확실할 거고.
훌륭한 선택이군.
레이더네. 아, 이러면 토템 지었어야 됐는데.
어떤 임무지?
아,
아즈샤라님의 이름. 내 도끼를 느껴라.
병을 기다리겠다.
작업 완료. 좋아요, 좋아. 기꺼이 합주. 네, 일하자, 일.
우리의 의지는 이루어지리라.
일 시간이다.
때가 되었나? 나즈자타를 위해.
어떤 임무지?
원하십니까?
병을 기다리겠다.
나즈자타를 위해.
어떤 임무지?
어서 행동으로 옮겨야 한다.
도움이 필요한가요?
때가 되었나?
병을 기다리겠다.
다 죽긴 했어.
필멸자여.
뭘 원하십니까?
이게 바로 개미지옥이다. 드론은 죽는겨.
할 수 있고
행동으로 옮겨야 한다.
네, 거기에 못 죽겠는데요.
되었나?
병을 기다리겠다.
이루어지리라.
대장님, 병을 기다리겠다.
아즈샤라님의 이름으로 내 도끼를 느껴라. 명령대로.
무슨 일이냐?
근데 레이더를 그렇게 뽑고서 왜 숨기지?
병을 기다리겠다.
지금 같이 왔어야 되는 거 아닌가?
행동으로 옮겨야 한다.
병을 따르겠다. 내 검을 받아라.
날 거슬리게 하지 마라.
어떤 임무지?
우리의 의지는 이루어지리라.
뭘 원하십니까? 나부 적적.
시간이 없다. 필멸자여.
무슨 일이? 우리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병을 기다리겠다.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좋아요, 좋아.
되었나?
오, 훌륭한 선택이군.
어서 행동으로 옮겨야 한다. 시간이 없다.
무슨 일이?
아이고, 이 마을 마을로 저 스킬 다 맞아가지고 씨.
기다리겠다.
너무 압박이야.
무슨 일인가?
여제님을 위해.
그래, 알겠다. 그래, 병을 기다리겠다.
날 거슬리게 하지 마라.
네, 기꺼이 합주.
시간이 없다. 필멸자여.
병을 기다리겠다.
작업 완료.
우리의 의지는 이루어지리라.
어떤 임무지? 병을 따르겠다.
우리의 의지는 이루어지리라.
오, 훌륭한
시간이 없다. 필멸자여.
병을 기다리겠다.
되었나? 날 거슬리게 하지 마라. 어서 행동으로 옮겨야 한다.
무슨 일인가?
우리의 의지는 이루어지리라.
알겠다. 뭘 원하십니까? 그래.
아, 근데 이 친구가 예상이 안 된다. 대체 뭘 할지. 아니, 저거 오래 있으면 안 될 텐데. 와이번 진짜 뭐야? 이 상태로?
무슨 일인가?
어서 행동으로 옮겨야 한다.
와, 우직하게 뽑았네.
작업 완료.
정말 우직하게 뽑았어요.
거슬리게 하지 마라.
대단해. 아주 대단해.
어떤 임무지?
도움이 작업 완료.
병을 기다리겠다. 무슨 일인가?
이루어지리라.
어떤 임무지?
때가 되었나?
대장님,
왠지 그리고 안 싸워줄 것 같으니까 빨리 까시업 해버리자. 이거 아주 흉악한 아주 냄새가 난다. 아주 지독해 냄새가.
행동으로 옮겨야 한다.
어떤 임무지? 네.
필멸자여.
타워 지어야 돼.
네, 나무가 할 수 있고 말고요.
때가 되었나? 어서 행동으로 옮겨야
대지의 영혼이 날 인도한다.
뭘 원하십니까? 무슨 일인가?
우리의 의지는 이루어지리라.
병을 기다리겠다.
행동으로 옮겨야 한다.
무슨 일인가?
날 거슬리게 하지 마라.
훌륭한 선택이고.
필멸자여.
어떤 임무지?
우리의 의지는 이루어지리라.
병을 기다리겠다.
꿈이 예견한다.
뭘 원하십니까? 오, 어떤 임무지? 그래.
시간이 없다. 필멸자여. 어서 행동으로 옮겨야
멀티했나?
무슨 일인가? 연구 완료.
우리의 의지는 이루어지리라.
따르겠다.
날 거슬리게 하지 마라. 날 거슬리게 하지 여제님을 위해
왔다 왔다 왔다.
어떤 임무지?
우리의 의지는 이루어지리라.
필요한가요? 좋아요, 좋아.
병을 기다리겠다.
야, 이 흉악한 새끼야! 이 나쁜 짓 하려고 이씨.
대지와 하나.
일하자. 필요한가요?
무슨 일입니까?
시간이 없다. 필멸자여. 때가 되었나?
고쳐 고쳐! 고쳐! 고쳤다니! 와, 이 씨발 깨졌어. 나무 없어가지고. 아니 뭐 이딴 경우가 있지? 와, 씨, 딱 깨졌어. 나무 없어 못 고쳤어. 아.
합주. 네, 일하자. 네.
와, 나 씨.
아주 잘하니
임무지?
우리의 의지는 이루어지리라.
아, 이렇게 운이 없을 수가.
날 거슬리게 하지
와, 진짜 딱 한, 한 대 틱 차이로 깨진 것 같은데?
시간이 없다. 필멸자여.
야, 나무 진짜. 와, 나무 그게 한, 한 오 정도가 부족했던 것 같은데.
필멸자여.
아, 이러면 계속 뺑뺑이 돌릴 텐데. 이거 코도가 또 보고 있어가지고.
되었나? 날 거슬리게 하지 마라.
죽겠는데요.
되었나? 어서 행동으로 옮겨야 한다.
훌륭한 선택이고.
이루어지리라.
거슬리게 하지 마라.
와, 나.
시간이 없다. 필멸자여. 시간이 없다. 필멸자여.
기다리겠다.
우리의 의지는
와, 이거 좌절인데 이거?
어서 행동으로
그나마 다행이긴 한데.
병을
날 거슬리게 하지 마라.
근데 걔 상대방도 그냥 다 죽긴 했어. 거의 레이더 한 두 개 살아가지 않았나? 두세 개?
때가 되었나?
어떤 임무지?
어서 행동으로 옮겨야 한다. 우리의 의지는 이루어지리라.
야, 포탈 팔, 아니 이거 비프 거 팔아 그냥.
무슨 일이죠?
타워 두 개죠. 이거 팔아 필요 없어.
옮겨야 한다. 날 거슬리게 하지
잠깐! 미안! 대화를 해결하자! 내가 잘못했다! 아이씨, 대화가 안 통하네 여기는. 벽이랑 대화를 하지 씨.
무슨 일입니까?
여제님을
말씀만 하십시오. 병을 기다리겠다. 네, 족장님. 무슨 일인가? 가자.
시간이 없다.
어떤 임무지?
필멸자여.
포탈 못하는데 이거? 아 이거 잘못하다 까딱하다 또 죽어.
내가 내다 그대로.
병을 기다리겠다.
행동으로 옮겨야 한다.
병을 기다리겠다.
돌아, 여기 돌리고 있잖아 또. 이게 돌린다 이씨.
어떤 임무지? 말씀만 하십시오.
필멸자여. 때가 되었나?
무슨 일?
거슬리게 하지 마라. 명령대로.
훌륭한 선택.
우리의 의지는 이루어지리라.
어떤 임무지? 말씀만 하십시오. 병을 기다리겠다.
시간이 없다. 필멸자여. 때가 되었나?
임무지?
작업 완료. 작업 완료.
무슨 일입니까?
네.
이런 데를 막고 있으면은 애들이 제대로 못 파고들지 않을까? 여기만 딱 막으면 될 것 같은데?
말고요.
어떤 임무지?
이루어지리라.
무슨 일인가? 네, 족장님.
이루어지리라.
병을 기다리겠다.
도움이 필요한가요?
행동으로 옮겨야
어떤 임무지? 말씀만 하십시오.
필멸자여.
무슨 일인가?
무슨 일이죠?
무슨 일입니까?
날 거슬리게 하지 마라.
무슨 일입니까?
우리의 의지는 이루어지리라.
어떤 임무지? 병을 기다리겠다.
아주 흉악한 놈이야. 아주 아주 못돼 처먹은 놈. 아주.
날 거슬리게 하지 마라.
도움이 필요한가요?
병을 기다리겠다.
작업 완료.
알겠다.
시간이 없다. 필멸자여.
아, 이 스파이크 저거 업글 더 못하는데? <laughs> 꼬리 깨져가지고.
기다리겠다.
시간이 없다.
대지의 날 이끄시다.
말씀만 기다리겠다.
우리의 의지는
무슨 일입니까? 무슨 일인가?
날 거슬리게 하지 마라.
한타 하자 나랑. 한방에. 한방에 나랑.
록타 병을 기다리겠다.
이루어지리라.
내 환상적인 피어내 웅치가 보이느냐 녀석아. 아주 이쁘지? 아주 이쁠 거야. 마음에 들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옳지, 옳지. 기가 막혔다, 기가 막혔어. 아무것도 못하는구만.
할 수 있고 말고요.
무슨 일인가?
포탄은 타줄게.
어떤 임무지?
아 잠깐, 저 비스 깨지면 비스 못 지는데. 아 이런 병신 같은 <laughs> 경우가 있다니. 이런
도움이 필요한가요?
어떤 임무지?
비스 못 지네.
병을 기다리겠다. 그래, 병을 따르겠다.
크리 크리. 아까
완료. 알겠다.
지지.
훌륭한 선택이.
아.